네, 윤경호 배우 다양한 작품에서 정말 씬을 훔치는 배우죠. 왼쪽 끝쪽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항블리, 호블리의 모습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사랑스러운 포즈 한번. 왼쪽입니다. 왼쪽이에요. 시선 이쪽. 네, 그 상. 아, 좋아요. 너무 귀여워. 곰돌이 하트죠. 정면. 굉장히 다양하게 준비했는데요. 맞아요. 볼꼬집기 요즘 인기 있는 포즈인데요. 예. 그리고 저기 포기하시는 기자님들이 지금 몇 분 계시는데, 예, 끝까지 기자님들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꼭 찍어주셔야 돼요. 네, 오른쪽, <laughs> 오른쪽. 그쵸? 오른쪽 그쪽. 어머, 윙크까지. 혹시 또 다리를 들었어요. <laughs> 그거 같이 해주세요. 볼 꼬집으면서 다리 들기. 아, 예, 따님한테 배웠잖아요. 자. <laughs> 아, 윤경호 씨 감사합니다. 인연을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세 분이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동갑내기 친구죠?
아, 예, 맞습니다.
네.
많이 놀라시겠지만,
예.
뭐 놀라는 포인트가 뭘까요?
네.
아, 예, 그러니까,
저는 뭐 각자 다를 수 있죠.
아, 저도 이해를 좀 하고 싶어서.
놀라는 포인트가.
네.
예, 예, 예.
아, 예, 예.
우리 기자님들한테 따로 여쭤보시길 바라고요. 예.
네, 저하고 여정 씨하고 경호 씨가 놀랍게도,
조정석 씨, 그 인연을 소개해 주시죠.
뭐가 자꾸 <laughs> 놀라는 거죠?
아니, 정말 동갑이고요.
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좀비딸에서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고요. 이정환의 고향 친구이자 약사 역할 동배 역을 맡은 배우 윤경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함께하고 싶은 조합들이 있잖아요. 그 조합이었던 거죠.
네.
네, 아마 이분도 같은 생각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예, 윤경호 씨.
저요?
어머, 지금 항블리 시작한 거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중증외상센터를 통해서 항블리로 전 세계의 사랑을 받으셨는데 이번에 또 어떤 매력 기대할 수 있을까요?
눈이 말. 아, 매력이요?
네.
<laughs> 아니, 소감보다 매력부터 얘기를 하죠.
네. 소감 포함해서
소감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매력을.
지금 매력을 이미 보여주고 있어요. 예.
이번 작품에서는 좀 더 지금까지 보여드리지 않았던 저의 또 새로운 매력을 좀 보여드리려고 정말 준비를 많이 했는데 그렇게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보여드렸던 매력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나 싶은데 감독님하고 얘기를 많이 하고 저희가 처음에 준비할 적에도 저 진지하게 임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저는 어떤 장르를 할 적에 코미디라고 해서 무조건 막 이렇게 어떻게 웃겨야 된다는 그런 강박이 아니라 정말 그 상황이 재미있으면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따라 웃을 수 있는 되게 현실감 있는 그런 코미디를 해보고 싶습니다. 했더니 감독님이 너무 공감을 하시면서 우리는 그런 작품이라고 얘기를 하셔서 그렇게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자꾸 하면서 뭘 하려고 해가지고 감독님이 많이 저를 자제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지금 조정석 씨가 계속 그 현장이 떠오르는 것 같은데, 예.
그 자제를 하는 그런 매력을 좀 보여드릴 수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을 하면서, 네, 네,
근데 희한하게 우리 경호 씨가 진지하면 진지할수록 웃겨져요. 예. 이번에 진지하셨죠?
굉장히 진지했어요.
<laughs> 네, 네. 벌써 웃겨요. 큰일 났어요.
아닙니다.
아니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저 영화에서 되게 좋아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근데 그 장면에서 경호 씨의 모습을 아마 영화 보시면 진짜 제 마음을 공감하실 수 있지 않을까. 진짜 저는 죽을 뻔했어요, 현장에서. 너무 웃겨서.
그러니까 큰일 났어요. 지금 사실 이 조합이 너무 웃겨요.
예.
벌써 영화를 보지 못했는데도 너무 웃긴 상황이에요.
그냥 경호 씨 매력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서 있는데 너무 웃겨요.
그냥 아무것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 참
예.
아니,
그림체가 웃겨.
아무것도 안 했을 때 진지한 매력이 풍길 수 있는 그런 연기도 해보고 싶은데
그런 연기는 다음에 한번 해보시고요. 너무 재밌게. 예.
아, 기대됩니다. 자, 네네.
소감을 말 못했는데 그냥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감은 다음에 엄배 때 해주세요.
예.
예, 예. 경호 씨 한번 만나볼게요. 우리 경호 씨는 사실, 동배 역할을 맡았잖아요.
네.
근데 사실 경호 씨가 나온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일단 궁금해합니다.
네, 네.
반전이 있는 게 아닐까. <laughs> 네네.
반전이요?
뒤쪽에 반전이 있는 거 아닐까.
네.
이게 왜냐면 굉장히 그 날카로운 눈빛으로 호시탐탐 노리는 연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동배가 다른 축으로 있기 때문에 어떤 인물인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예. 제가 그동안 보여드린 연기 작품 속에서 반전을 많이 보여드렸나 봐요. 그랬을 수도 있죠. 근데 이번 역할 같은 경우는 그냥 사실 제가 그런 오해를 좀 많이 삽니다. 얼굴에 좀 양면성이 공존한다고. 겉보기에는 좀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인상도 좋고 좀 후덕해 보이는데 눈을 클로즈업해서 잡으면 그렇게 비열해 보인다고 또 그래요. 멀리서 보면 장군 이런 느낌인데 가까이 눈을 잡으면 마마 이런 느낌이라는 거래요. 근데 이번 작품에서는 그런 의심 없이 보셔도 될 만큼 편안한 역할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누구한테나 있는 그 친한 친구, 동네 친구, 여러분들 주변에서도 볼 수 있는 그냥 이웃집 오빠, 오빠는 좀 그런가요? <laughs> 이웃집 삼촌, 진짜 그냥 이렇게 동네에 이렇게 흔히 보이는 사람인데 또 동네 약사예요. 약사인데 이 시골 이 배경, 이 아름다운 은봉리 배경에서 이 약사의 존재는 어떤 사랑방 같은 그런 존재거든요. 저는 그래서 되게 어르신들도 되게 이렇게 잘 모시고 되게 그냥 이렇게 동네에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그런 청년 있잖아요. 밝고 항상 긍정적이고 다만 우리 마을의 평화를 위해서 이렇게 있는 그 우리 마을의 평화만 유지된다면이라는 생각이 있는데 이제 뜻밖의 이제 갑자기 이제 또 좀비 딸이 나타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오랜 친구 오랜만에 만났는데 우리 조카 인사 좀 하려고 봤더니 깜짝 놀란 상태로 나타난 거잖아요. 뭐 처음에는 사춘기라서 그렇다고 해서 아 얘가 좀 수시로 변하는 때니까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아니 이거 예고편에 있는 거
다 얘기해 주실 건가요, 경호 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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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제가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예, 아닙니다.
예, 예.
<laughs> 뭐 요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미 충분히 말씀을 <laughs> 해주셨어요.
아 그래요? 아까 질문이 뭐였죠? <laughs>
인물 소개였습니다. 인물 소개.
그런가요? 아니, 또 정환의 친한 친구로서 또 옆에서 노력도 하고요.
예, 예. 네.
굉장히 보면서 이렇게 큰 기대 없이 보셔도 은근히 재미있는 게 많이 있으시고요.
동배는 그러니까 정환의 친한 친구인 거죠?
네. 네, 친구이면서 동네 약사이고, 네, 네, 네.
네. 약사인 친구.
할 말은 좀 남아있지만 여기까지만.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자,
이렇게 세심하게 다 채워놓은 그런 근사한 작품이죠. 네.
경호 씨는 저 동네 토박이로 나오시는데 그 정말 이 집에 딱 갔을 때 늘 촬영하러 갈 때마다 여행 가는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
방금 그 말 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laughs> 진짜로 다 여행 가는 기분이었거든요.
미안해요.
아니에요. 아니, 간만에 저도 이제 뭐 제 차례인가 싶어서
네, 어떠셨어요?
진짜 여행 가는 기분이었어. <laughs> 아니 진짜로 그랬어요. 아니 그 남해까지 가는 그 시간이 사실은 길잖아요.
그죠?
근데 뭐 예를 들면 밤에 출발을 했어요. 새벽 이제 새벽에 이제 막 해가 비치기 시작할 때쯤 그 풍경이 약간 꿈 같다 싶을 정도로 그 어촌 혹은 또 이렇게 그 논밭이 보이는 그 풍경이 되게 내가 여기 동화 속에 와 있는 기분이 든다 이렇게 들었는데 촬영장에 딱 들어오면은 저 집은 정말 동화 속에 있는 집 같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정환 씨, 정석 씨랑 같이 얘기를 하면서 몰랐거든요. 야, 이런 집은 어디서 섭외했대? 그랬더니 지은 거래. 그래서 그러면 그렇지. 촬영하는 내내 그 주민분들이 집이 예뻐서 막 바깥에서 구경하시고 그랬어요. 그냥 저기 있는 것만으로도 이 우리가 특별히 어떤 감정을 갖고 들어올 필요가 없었어요. 저기 그냥 저 안에 있으면 저희는 그냥 동배였고 연화였고 밤순 선배님이었고 정환이었고 수아였죠.
그 마을에도 저 집이 아름다운 아주 선물이 됐을 것 같은 네, 느낌이 듭니다.
기가 막혔습니다. 네.
너무 좋네요. 이제 저 아름다운 풍광은 우리 관객 여러분들에게 전달이 될 것 같고요.
네, 드릴 말씀은 참 많은데 말씀을 많이 못 드린 것 같아서 아쉽습니다. 못다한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영화관에서 즐겼으면 좋겠고요. 저희 영화가 올 여름에 팝콘과 함께 아주 시원한 극장에서 가족들 모두 아주 즐거운 추억이 될 수 있는 그런 영화라고 자부합니다. 저도 저희 아이들 손잡고 꼭 갈 거거든요. 여러분들 올 여름 우리 영화가 어떤 영화인지 참 궁금해 하셨으면 좋겠고, 하여튼 그 얘기를 더 많이 했어야 되는데 참 그죠? 하여튼 우리 영화 많이들 관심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못다한 얘기는 다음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